네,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282장 한 장 찬양하실게요. 우리 같이 잠깐만 묵도할까요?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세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거룩한 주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저희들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282장 찬양할게요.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주 보혈을 흘려주시고 또 나를 오라 하시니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를 씻는 능력은 주 보혈밖에 없으니 정하게 되기 원하여 주께로 거저갑니다. 큰 죄악 씻기 원하나 내 힘이 항상 약하니 보혈의 공로 믿고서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가 심히 무거워 구하여 주리 없으니 내 의심 떨쳐버리고 주께로 거저갑니다. 죄 용서하여 주시고 내 마음 위로하시니 나 항상 믿고 고마워 주께로 거저갑니다. 주 예수 베푼 사랑이 한없이 크고 넓으니 내 뜻을 모두 버리고 주께로 거저갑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또 교회 예배 자리로 나오게 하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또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 이 말씀이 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깨달아지고 또 반응하고 돌이키고 소망하게 되는 그런 예배 시간 되도록 주님 우리 속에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에스겔서 오늘은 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1절에서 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7장 1절에서 13절 말씀인데요. 1절에서 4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스라엘 땅에 대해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마지막이다. 마지막이 이 땅에 사방 구석구석에 왔다. 이제 마지막이 네 위에 왔으니 내가 네게 내 분노를 보일 것이다. 네 행동에 따라 너를 심판하고 네 모든 혐오스러운 일들에 대해 네게 갚아줄 것이다. 내 눈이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않고 내가 네게 인정을 베풀지도 않을 것이다. 내가 네 행동에 따라 너희를 심판하리니 네 혐오스러운 일들이 네 가운데 나타날 것이다. 그러면 너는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에스겔서, 이제 에스겔서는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 에스겔이 그발강가라는 외국에 이제 포로로 잡혀간 나라에, 지금으로 말하면 이집트 쪽이래요. 이집트 쪽에 있는, 이집트란다, 그 이라크 쪽인데, 이라크 쪽에 있는 그 강에 이렇게 앉아 있는 거에 처량한 거죠. 거기는 농업지대이기 때문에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역을 했을 것이다. 그런 이제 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뭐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공동체를 이루고 거기서 살게 했는데, 거기 살면서 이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제 신세가 처량하겠어요. 근데 바벨론은, 앗수르는 사람들을 흩어서 이렇게 포로로 잡아간 사람들을 흩어가지고 섞어놔서 같이 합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는 구조였다면, 바벨론은 자기 민족끼리 이렇게 있도록 모아서 놓고 또 자기 언어를 쓰고 또 자기의 문화와 종교를 그대로 믿도록 허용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발강가 그 근처에서 이제 모여가지고 같이 사는 거예요. 근데 에스라는 제사장, 가문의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그곳에서도 이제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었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했다, 말씀하셨다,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심판이 임할 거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성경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이 사람 지금 포로로 끌려왔는데 왜 또 이스라엘에 대해서 멸망을 심판하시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이제 성경 전체적인 것들과 역사를 보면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하는 시기가 거의 한 30년 정도나 계속 지속이 돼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우상을 숭배하면 이방 민족이 와서 망할 것이다. 그런데 이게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우리가 참 어리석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이야. 예루살렘에 또 성전이 있는 동안에는 성전이 있으면 우리 망하지 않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 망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1차 포로로 이제 3차에 걸쳐서 이제 포로가 잡혀가고 3차 때 나라가 완전히 망하는데, 1차 포로 시기에는 다니엘하고 왕족 몇 명들이 이제 포로로 끌려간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제 그 중에 한 몇몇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1차 포로를 통해서 바벨론이, 야, 까불지 말고 속국이니까 니들 왕자나 이렇게 또 귀족의 아들들 내가 잡아갔으니까 말 잘 들어 하고 잡아갔는데, 이스라엘이 여전히, 유다가 여전히 바벨론을 대항하니까 지금 이제 바벨론이 또 화가 나서 공격을 해서 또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그때 데리고 간 포로들 중에 에스겔이 있는 거죠. 그때 이제 많이 잡혀갔어요. 그래도 아직까지 성전이 남아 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가 이런 어려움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징계에 돌이킬 줄 알아야 되는데 돌이키질 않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상숭배하고 계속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서 예루살렘이 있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이니까 우리나라는 망하지 않는다. 이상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2차 포로로 잡혀오고 이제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왕을 향해서, 유다를 향해서, 남유다 왕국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지금 심판을 하고 있는 것이다 생각하면 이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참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회복하시나 하는 생각을 하고 또 하염없이 그발강가에 앉아 있는데 정말 소망이 없는 캄캄한 그런 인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면서 내가 회복할 거다 하는 말씀을 주시지만 무작정 회복이 아니라 철저한 죄와 또 이스라엘 백성의 잘못에 대한 징계 후에 회복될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전반부에는 하나님의 임재, 또 중간에는 이스라엘 죄에 대한 경고와 심판, 나중에 36장 또 후반부에 가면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그런 환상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제가 이사야를 이제 계속 읽고 있었는데 이사야랑 에스겔이랑 같이 읽으면서 막 이게 무슨 말이지? 에스겔하고 이사야 막 내용이 비슷비슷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멸망. 재밌는 것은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 때 활동을 하던 그런 선지자였는데 히스기야가 이제 병에 걸렸다가 나을 때 바벨론 사신들이 와서 축하한다고 이야기를 할 때 그때 바벨론은 신흥 왕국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히스기야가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셨다라고 잘 하나님을 자랑을 해야 되는데 자랑한 게 자기 재산, 자기 창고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네가 지금 이 본 이 모든 재물과 영광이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정말 그 예언대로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 죄악에 임하는 긍휼이 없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장면만 보면 와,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비가 긍휼이 없어요. 그냥 철저하게 죄에 대해서 내가 심판하겠다. 말도요, 언어도 보면 무시무시한 그런 언어들이 있습니다. 어저께 이제 말씀 준비하면서 그 좀 무시무시한 단어에 동그라미를 쳐봤어요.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우리도 자녀들 훈계할 때 너 이번이 마지막이야, 다음에 그렇게 하면 혼나? 라고 아주 그냥 참고 참다가 한 번만 더 참을 때 하는 말이 마지막이다 하는 그런 말을 하는데, 지금 하나님께서도 에스겔을 통해서 유다 백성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지막이다. 또 이 말은 뭐예요? 알아듣고 정신 차리고 다시 일을 하지 마라, 다시 죄를 범하지 마라, 다시 불순종하지 마라, 그 말이죠. 정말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마지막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경고를 날리는 부모들은 없다는 것입니다. 또 여기 보면 5절에 보면 재앙이다 라는 그런 말이 나옵니다. 또 혼란스러운 일이 일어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8절에는 심판이다 라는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할 때 계속해서 혐오스러운 일들, 혐오스러운 일들에 대해서 너에게 갚아줄 거다. 너 이것 때문에 혼난다. 이것 때문에 혼난다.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어떨 때 화를 내고 막 그럴 때 왜 혼내는지 이유도 모르고 화를 내면 혼나는 사람은 어이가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뭘 잘못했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막 화가 나셔도 몇백 년 동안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야기하시고 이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해도 지금 계속해서 정확하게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이야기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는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우상숭배. 우상숭배가 혐오스러운 것이다. 나에게로 돌아와라 라는 메시지를 계속 주시는 건데, 그것에 대해서 마지막 경고고 이제 혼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정말 돌이키지 않았을 때 이 말씀처럼 이스라엘이 멸망했다. 북이스라엘은 진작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한다.
그리고 9절에도 보면 그때는 내가 인정사정 안 봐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게 9절에 내 눈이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않고 네게 인정을 베풀지도 않을 것이다. 내가 네 행동에 따라 네게 갚아줄 것이니 네 혐오스러운 일들이 네 가운데 나타날 것이다. 그러면 처벌하는 이가 바로 나 여호와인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처벌할 거야. 재앙이야. 혼란스러워. 마지막이야. 그런 단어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내가 인정사정 안 봐줄 거야. 정말 얼마나 참혹한 일들이 이스라엘에 있었는지 몰라요. 정말 야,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됩니까? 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할 정도로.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불순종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경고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10절에 보면 그날이다 그날이 왔다, 파멸이 시작된다. 파멸, 심판. 폭력이 일어나서 죄악을 징벌할 몽둥이가 됐다. 굉장히 죄에 대한 심판이 폭력처럼 나타날 것이다. 진노한 거죠. 그러면서 그 결과가 뭐냐? 그들 가운데 아무도 남지 않고 그들의 재산도 사라질 것이며 그들에게 있어서 어떤 소중한 것도 남는 것이 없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시는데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는 사람은 결국에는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소중한 것 하나도 남는 것이 없는 그런 인생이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에스겔을 통해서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이다, 마지막이다, 때가 왔다, 이 말을 계속해서 하시는, 에스겔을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너 진짜 혼난다. 너 진짜 혼난다. 아, 정말 혼내기 싫은데 정말 그냥 말로만 했을 때, 좋은 이야기로 했을 때, 아니면 경고만 했을 때 돌이켰으면 좋겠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가 돌이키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정말 너 진짜 마지막이야. 너 정말 혼날 때는 내가 너 자비가 없어 인정사정 봐주지 않을 거야. 협박이 아니라 협박이죠. 돌이키라는 협박. 나 너 혼내기 싫다는 거예요. 몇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셨습니까? 3번만 하셨을까요? 4번만 하셨을까요? 10번만 하셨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몇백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하신 말씀이다.
여러분, 돌이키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읽어보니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사야 선지자들 통해서 너희가 나를 경외하지 않는 이유는, 너희가 내 말을 가볍게 여기는 이유는 내가 너희를 징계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몇백 년 동안 너 이렇게 하면 혼난다 혼난다 하는데 하나님께서 참고 혼내지 않으시니까, 야, 거봐, 이렇게 해도 괜찮아. 하나님 우리한테 뭐 아무런 것도 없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우상숭배하면 돼. 내 욕심 따라 살면 돼. 말씀대로 안 살아도 돼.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경고를 하고 계신다. 이거는 이제 세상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도 동일한 메시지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이야. 하나님께서 지금 마지막이라고 하시는 그 말씀은 뭘까요? 성경을 보면 지금 시대가 마지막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파키스탄하고 태국이 또 전쟁 중이죠. 이스라엘하고 시리아가 전쟁 중이죠. 우크라이나, 러시아 계속 전쟁 중이죠. 또 아프리카나 또 다른 나라들 사이에 국경 분쟁이나 여러 가지 전쟁의 일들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란하고 미국이 또 싸웠죠. 지금 그렇죠. 또 마지막 때가 되면 기근이 있다 그랬습니다. 또 이상 기후가 있다 그랬어요. 한국은 지금 동남아래요. 동남아. 너무 더워서 밖에 나갈 수가 없대요. 그 정도로 덥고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한국 그렇죠. 또 그 전염병이 도는데 어저께도 잠깐 뭐 봤는데 또 중국에 전염병이 생겨가지고 또 그것 때문에 또 한 시가 지금 들썩들썩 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를 듣죠. 그러니까 전염병이 있죠, 전쟁이 있죠, 기근 있죠. 얼마 전엔 텍사스와 한국에 또 미국 여러 곳곳에 토네이도다, 폭우다, 홍수다, 막 난리의 상황들이 계속해서 듣는 거예요. 지금 뭐 뉴스 보세요. 난리가 난리가 난리에 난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난리, 전쟁, 재앙. 이게 결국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마지막이다 하는 하나님의 경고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서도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 에이, 이 말씀은 나는 아니지.
아이, 이 말씀은 내 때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 라는 그런 안일한 마음으로 살고 있느냐. 히스기야가요, 참 안타까운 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네가 나를 자랑하지 않고 네가 가진 걸 자랑했으니까 이 모든 것을 바벨론이 가져갈 거야 그랬더니 물어보는 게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너 때는 아니지만 내 후손들의 시대에 그런 일이 일어날 거야. 아, 그러면 됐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니 하나님 선하신 뜻대로 하십시오. 아니, 그렇게 됐을 때 자기가 가슴을 치고 회개를 하고 하나님, 자기도 죽을 목숨이었는데 살려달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15년 생명을 연장해 주셨는데 그걸 경험했으면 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금식하고 하나님, 내가 이런 죄를 저질렀는데 하나님 제발 용서해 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래서 히스기야 왕 후에 나온 왕이 므낫세라는 왕인데 그 왕은 거의 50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하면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 되었고, 그 왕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안 되겠다, 유다 안 되겠다, 애들은 이제 심판을 해서 멸망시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심을 하실 정도로 악한 왕이 므낫세 왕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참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 그냥 아이고 나는 아닐 거야, 아, 이 정도면 괜찮지, 이게 아니라 정말 이 경고의 메시지를 내가 정말 심각하게 반응해서 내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우리가 돌이킬 것들은 돌이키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반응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섭게 마지막에 다 경고하시는 경고에 우리가 반응하면서 하나님 회개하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 근데 결국 이 재앙은 유다에게 이루어졌지만 이 끔찍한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 누구에게 이루어졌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루어졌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분 자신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인정사정 봐주지 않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참혹한 처참한 모습으로 심판을 받게 하신 거예요. 징계를 당하게 하신 거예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우리를 고쳐주시고 싸매주시고 회복시켜주시기 위해서 이 심판, 이 재앙, 이 폭력 누가 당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당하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찬송가 거의 처음 해봤죠. 이게 끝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계속 끝나가지고 내가 그래서 이게 6절까지 있나 할 정도로. 근데 마지막에 그 안 끝나는 것 같은 그 구절을 이렇게 묵상해 보면 주님 앞에 거저 갑니다라는 이 단어가 있는 거예요. 부르면서 참 좋은 거예요. 주님 앞에 거저 갑니다. 큰 죄인인데 내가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데, 내 죄가 심히 무거워서 구해줄 사람이 없는데 주님 앞에 나아가면 내 죄의 문제를 대신 해결해 주신 주님이 계시니까 주님께로 거저 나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신 게 뭐냐? 내 죄를 인정하고 내 잘못을 인정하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거예요. 선지서를 읽어보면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는 말이 그렇게 많이 나와요. 돌아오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 여호와께 돌아가자. 주님께로 거저 나아가자. 거저 나가는 거예요. 거저. 은혜라는 거죠. 은혜. 오늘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가 뭐 바라고 구하고 하는 거 많겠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경고의 하나님의 음성에 나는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런 신앙인가, 아니면 그 경고를 무시하고 그냥 내가 원하는 것들만 바라고 그것들만 주장하고 살아가고 있는 내 모습인가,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보고 다시 한번 주님께로 거저 나아가는 이 아침 새벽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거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설 수 없사오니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앞에 반응하고 또 거저 주님께서 나아갈 수 있도록 열어주신 그 길을 따라 주님께로 나아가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경험하고 누리며 나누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